안녕하세요. 지금 1시 반입니다. 여태까지 잤습니다. 어제 저녁에 6시부터 자가지고 지금까지 잤습니다. <laughs> 잠 엄청 잔다, 그지?
어.
잠이 자서 피부가 좋아요. 잠을 많이 자면 피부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 피부가 엄청 좋아져요, 피부가. 잠을 많이 자면 피부가 좋아져요. 잠을 어마어마하게 잤습니다. 잠을. 나 잠 요새 이렇게 많이 잔 거 처음 봤어. 어제도 많이 잤잖아. 어제도 많이 잤고 오늘도 많이 잤고. 와, 맨날 잠꾸러기.
맨날 자고.
잠을 너무 많이 잡니다.
밖에 날씨 어때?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차에 들어갔더니 이 한여름에 그 뜨거운 차 안의 열기, 그걸 느꼈어요.
어.
와, 와이프도 깜짝 놀라요.
차 너무 뜨거워.
이렇게 햇빛이 나니까 차 안이 엄청 뜨거운 거야.
여름 것 같아. 차 안에 여름 것 같아.
차 폭발하는 줄 알았습니다. 나 저번에 그 차 폭발인 줄 알았어. 그때 그 번개 칠 때. 와,
차 안에 여름.
시원하면 좋은. 너무 뜨겁다 오늘.
날씨 시원하면 여행 가고 싶어.
근데 아침에 너무 추워. 또 아침엔 춥고 저녁엔 점심 때 뜨겁고. 그러니까
와, 누가 쓰레기 여기 버릴 거야?
많이 버렸네.
어,
산에다 쓰레기 버리면 안 되는데 산에다 쓰레기 안 버리고.
맞나?
많이 버렸어.
안경색 아닙니까?
여보, 지금 어디 가요? 친구 만나러 가요?
안경색 저기 쓰레기 바로 아닙니까?
아닙니다. 쓰레기 자기 쓰레기 만나러 가? 아니,
쓰레기 많아?
쓰레기 만나러 가? <laughs> 걔 인터넷 유튜브에서 김세현 보고 이 쓰레기, 이 쓰레기가 쓰레기, 이 쓰레기들 아주 그냥 이 쓰레기다, 이 쓰레기 같은 놈이라고.
쓰레기? 어. 이 사람도 쓰레기, 그 사람도 쓰레기,
이 사람 얘도 쓰레기, 쟤도 쓰레기. 이 쓰레기들끼리 모여서 아주 잘들 한다고.
얘 밖에 다 쓰레기.
쓰레기야 쓰레기. 걔만 깨끗해, 다 쓰레기야.
응. 그럼 우리 남편 깨끗해 아니야 쓰레기야?
나 잠 많이 자고 샤워했으니까 깨끗하지. 어머, 저 사람은 소주 2개, 맥주 하나.
성격, 성격.
소주 2개, 맥주 하나.
몸매 아니 이야기 아니고 성격.
집에 가서 한잔 하려나 봐요. 소주 2개, 맥주 하나.
어, 핑크, 아, 핑크.
핑크 아저씨 겨울이야. 연예인 같아, 머리가. 머리 연예인 같아, 연예인.
연예인이다, 연예인이다.
연예인이다, 연예인.
멀리는 여름인데. 와, 더우면은 시원한 게 좋고, 시원하면 더운 게, 너무 추우면 더운 게 좋고, 너무 더우면 또 시원한 게 좋고 그런 것 같아요.
아빠 무슨 말이야?
근데 김수현하고 김수로한테 김새로 때문에 요새 엄청 시끄러워. 세로 네로 사랑해. 세로 네로 보고 싶어. 그냥 방송.
사랑 아빠 나 번째 보면 어떻게 몰라요?
어. 세로 네로.
아니 나.
나는 우리 공주님 그러지. 우리 공주님 보고 싶어요. 사랑해요. 걔가 그랬대.
어느 하늘 보고 너의 얼굴 생각났어.
하늘 보고 너희 얼굴 생각났어. <laughs> 세로 네로 보고 싶어.
<laughs> 지금 우리 공주님 뭐 하고 있니?
우리 세로네로 뭐 하고 있니? 우리 세로네로 뭐 하고 있니? 하늘분이 우리 세로네로 생각이 났어. 세로네로 사랑해.
어느 날
세로네로 보고 싶어.
식사할 때 밥랑 대배 삼겹살 두릅 먹고 싶습니다.
어, 맞아.
혹시 우리 공주님 뭐 먹고 있어요?
뭐 먹고 있어요? 세로네로 뭐 먹고 있어요? 세로네로 보고 싶어요. 세로네로 사랑해. 세로네로 이탈리아에 왔는데 우리 세로네로가 갑자기 보고 싶어. 세로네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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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세로네로 안녕.
세로네로 안녕.
세로네로 안녕. 세로네로 뭐 보고 싶어. 우리 세로네로 뭐 하고 있는지. 세로네로 안녕. 얘 다 쓰레기야, 쓰레기, <laughs> 쓰레기.
하얘는 바로 인전했어.
어.
2019년부터 2020년 같이 연애했어.
연애했어, 사귀었어, 막 이러면서 떠드는데 이 쓰레기가 아니래, 쓰레기 아니야, 이거 쓰레기. 쓰레기가 아니래, 쓰레기가.
나 옆에 쓰레기 있는데 큰 쓰레기.
큰 쓰레기야. <coughs> 큰 쓰레기야?
네, 큰 쓰레기.
세로네로 안녕. 오늘도 운전하는데 세로네로가 너무 생각나. 세로네로 보고 싶어. 세로네로 안녕.
세로네로 안녕.
세로네로 안녕. 세로네로 사랑해.
세로네로. 그럼 내가 하나 내라.
하나네로?
<laughs> 하나 내라.
하나네로 사랑해.
<laughs>
하나네로 사랑해. 세로네로 안녕. 세로네로 안녕. 하나네로 사랑해. 세로네로 안녕. 세로네로 안녕.
세로네로 바이바이.
세로네로 빠이빠이.